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힘든 상황 속에서 고난을 겪고 있는 이웃과 사회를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이해하고 배려하며 나누는 것을 기뻐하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다 함께 기도합니다. 착한 청지기로 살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과 자연을 잘 돌보라 하셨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여 코로나 사태가 생겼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사랑하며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는 일에 우리 교회가 앞장서도록 도와주세요. 다 함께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모셔오는 일에 기쁘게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린 저희들로부터 어른들까지 멋진 만남의 복을 소망하며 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좋은 목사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 함께 기도합니다.
어린 우리들의 마음을 잘 알아주시고 누구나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모두가 편하게 얘기 나눌 수 있는 목사님을 보내주세요. 우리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정우길 목사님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끝까지 맡은 일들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다 함께 기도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7절에서 18절 말씀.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어려운 서신의 내용을 보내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혼돈하고 또 여러 가지 거짓 가르침에 힘들어하는 고린도 교회 형편, 성도들의 상황, 거짓 지도자들의 가르침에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는 이런 치열한 영적 전쟁터 같은 그 고린도 교회 현실 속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싸움을 싸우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인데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아멘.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워야 된다. 육신의 싸움처럼 싸우지 아니하고 이런 혼탁한 영적인 원리를 바로잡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뿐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5절을 보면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영적인 공격을 막아낸다는 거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무릎 꿇게 하는 것은 세상의 논리나 변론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진리를 선포할 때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말장이들이 많은 세상, 똑똑하고 지식이 많아 자랑하는 교만한 이들이 많은 세상에서 오직 복음으로만이 그들을 대적하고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원리는 바울 시대나 오늘이나 동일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바울이 이렇게 자랑한다고 고백하지요. 18절 말씀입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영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복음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굴복하게 하는 자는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한 것이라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주의 일꾼들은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자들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혈과 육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앞에 무릎 꿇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세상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다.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비난하고 조롱해도 우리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으로 나아가고 주님이 인정하시고 주님이 칭찬하시면 우리의 자랑거리는 주님밖에 없기에 오직 세상에서 주님 자랑하다가 주님 앞에 서는 날을 고대하는 신앙생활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만 자랑하게 할 것이요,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받는 저희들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고 은혜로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자, 하나님의 칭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정함을 받는 자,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주님이 동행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삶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말쟁이들, 교만한 자들, 자기 자랑과 세상 것 자랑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칭찬받는 주의 일꾼들 다 되게 하옵소서. 세상은 변화무쌍하지만 진리는 변함없고 주님의 칭찬을 받는 자들은 여전히 세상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잃지 아니하고 오늘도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